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빈이에요. 제가 오늘 할 리뷰는 여기에 있는 이 박스인데요. 짠! 이렇게 큰 박스인데요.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을지 바로 열어볼게요. 보이나? 따! 보이시나요? 짱 무거워. 아! 야! 짠! 이 에어캡을 꺼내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짠! 이 완충제도 꺼내볼게요. 와, 생각보다 조그맣구나. 와, 너무 귀여워. 짠! 그리고 이게 하나가 아니에요. 짠! <laughs> 마지막으로 짠! 이렇게 총 3개의 핸드메이드 인형이 도착했습니다. 짠! 이렇게 안즈베이비 3개를 모두 꺼내봤어요. 짜자잔! 너무 심쿵하는 이 비주얼. <laughs> 정말 오래 기다렸다가 받은 핸드메이드 인형인데요. 이 3개를 모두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요. 제가 구매한 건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는 저랑 친한 모모 언니가 구매한 거고요. 이거는 모모 언니가 저에게 선물로 주는 이렇게 핸드메이드 인형인 안즈베이비가 3개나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언니가 흔쾌히 이것도 같이 리뷰를 해도 된다고 허락을 해줘서 저희 집으로 배송을 받았고요. 박스가 너무 커서 엄청 놀랐어요. <laughs> 안즈베이비는 앤 작가님의 작품으로 이렇게 패키지가 엄청 귀여운 핸드메이드 인형이고요. 가격대는 조금 있어요. 하지만 희소성이라든지 주문이 들어오면 제작이 되는 방식이라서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 요 안즈베이비는 작가님의 인스타그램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요. 홍대 소품샵 픽시에서도 구매가 가능해요. 특히 픽시에서는 픽시에서만 구매가 가능한 디자인도 나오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근데 리뷰를 하기 전에 아까 박스를 열다가 하나가 빠졌어요. 이게 안즈베이비 정품 택인데요. 번호도 적혀 있거든요. 이 세 개 중에 카드가 없는 것 거의 상품일 텐데 귀여워. 그러면 디자인이 요거랑 요거는 같은 디자인이고요. 요거는 다른 디자인이에요. 먼저 제가 구매했던 요 안즈베이비부터 개봉해 볼게요. 박스 패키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박스부터 볼게요. 앞모습, 옆모습, 여기 귀여운 안즈베이비들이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뒷모습, 뒷면에는 여기 이렇게 이름도 쓰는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또다시 옆모습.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투명 필름이 있어서 인형이 보이는 그런 패키지고요. 위에도 이렇게 너무 디자인이 예쁘지 않나요? 여기도 박스를 열어볼게요.
오! 자, 이렇게 박스를 열면은 여기에도 <laughs> 이렇게 깨알같이 안즈베이비라고 써있어요. 와. 아! 아, 여기에도 이렇게 안즈베이비가 그려져 있어요. 별이랑 무지개가 있어요. 디자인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심쿵인데? 꺼냅니다. 오, 우와, 오, 진짜 너무 귀엽죠? 털이 엄청 부드러워요. 첫 번째 안즈베이비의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우와, 털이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laughs> 귀 보이세요? 귀? 귀가 너무 귀여운데? 안에 뭐가 있나? 아닌데? 귀에 뭐가 없거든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귀가 서 있네요? 신기하다. 우와, 아, 토끼 같아. 제가 구매한 첫 번째 안즈베이비는 눈이 자수로 들어가 있는 이 안즈베이비고요. 볼터치가 이렇게 진한 핑크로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연한 핑크색인 코튼캔디 컬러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코는 반짝반짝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눈이 이렇게 자수로 들어가서 관리하기가 훨씬 쉬울 것 같아요. 다른 안즈베이비보다. 그리고 이게 저는 사진만 봤을 때는 인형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했는데 요 정도? 생각보다 조그매요. 그래서 너무 <laughs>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꼬리 부분에도 약간 컬러가 배색이 되어 있어요. 꼬리 너무 귀여운데? 꼬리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다리가 약간 이렇게 힘이 없긴 한데 나머지 애들도 꺼내보면 알 것 같고 손이랑 발 쪽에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고 배 부분에도 배색이 있어요. 그리고 안즈베이비는 손에 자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 손을 모아줄 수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발에도 있나? 발은 없나 봐요. 이렇게 혼자서도 손을 모을 수 있고 다른 안즈베이비랑 손을 잡게 해줄 수도 있대요. 저는 지금 다른 아이들이 있으니까 이따가 다 열어보고 이렇게 손을 마주 잡게 한번 해볼게요. 너무너무 귀여운 첫 번째 안즈베이비입니다. 아까 나왔던 이 카드는 요 아이 것 같아요. 앉아있지를 못해. 어어! 짠. 이렇게 두 개는 같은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앞에 나왔던 안즈베이비랑 케이스는 똑같기 때문에 바로 열어볼게요. 이 중에서 요게 저희 모모 언니가 저에게 선물로 주는 안즈베이비고요. 바로 열어볼게요. 이 귀여워. 오, 오, 뭔가 좋은 향이 나요. 전체적으로 박스를 열 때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어요. 얍, 나와.
<gasps> 어머머, 진짜 이쁘게 생겼다. 짠! 진한 핑크 컬러의 안즈베이비예요. 너무 귀엽죠? 핸드메이드 인형 특성상 개체차가 있을 수 있는데 아주 귀여운 이쁜 아이가 왔어요. 아, 행복해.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근데 신기한 게 얘랑 얘랑 뭔가 만졌을 때나 촉감이 되게 다른데요? 얘는 약간 몸 자체도 흐물흐물한 느낌이었으면 얘는 엄청 단단한, 엄청까진 아니지만 약간 모양이 잡혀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개체도 엄청 이쁜 아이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즈베이비는 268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귀가 <laughs> 이렇게 앞을 보고 있는데 이 귀도 고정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토끼처럼 깡총깡총 움직임이 있고요. 앞에 안즈베이비랑은 다르게 눈이 이렇게 엄청 초롱초롱 영롱영롱하죠. 여기 이렇게 속눈썹도 있고요. 코는 똑같이 블링블링하고 볼터치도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짜자잔. 얘가 약간 심술난 것처럼 보이는데 와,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손에도 발에도 배에도 하얀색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고요. 특히 여기 또 꼬리에도 이렇게 흰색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이 다리 모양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요 안즈베이비도 손에 자석이 있겠죠? 얘는 자석이 조금 약한 것 같아. 이렇게 양손을 모으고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뭐가 꽂아줄 수도 있고 <laughs> 너무 귀엽죠? 그리고 얘랑 얘랑 손을 오! 이렇게 둘이 손잡고 있어요. 지금 잘 안 보이지만 둘이 손잡고 있습니다. 와, 너무 귀여워. 짠! 이렇게 둘이 이렇게 보면 좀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얘는 자수고요. 얘는 눈이 레진으로 되어 있고 얘는 속눈썹도 자수고 얘는 속눈썹도 살아있습니다. 털이 한 올 한 올 살아있고요. 얘는 약간 이렇게 되게 부들부들해요. 몸이 엄청 흐물흐물해요. 근데 얘는 약간 얘보다는 단단한 느낌이라서 모양이 잘 잡혀 있고요. 둘 다 귀는 팔랑거립니다. 진짜 귀엽다. 짠! 너무 귀엽죠? 짠! 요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지만 같이 열어볼게요. 짜잔! 아, 너무 이쁜 컬러 샀는데? 짠! 연보라색 안즈베이비예요. 컬러도 너무 이쁜데 볼터치가 요 진한 핑크색이거든요? 이 진한 핑크색이라서 더 귀엽네요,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너무 귀엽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눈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눈. 눈이 엄청 영롱영롱하죠? 이 속눈썹까지 너무 <laughs> 귀여워. 옆모습을 봤을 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연보라색 안즈베이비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꼬리나 배나 손이랑 발, 배색이 모두 흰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너무 귀엽게 나왔어. <laughs> 손 잡아보겠니 너네? 짠! 이렇게 오늘은 핸드메이드 인형인 안즈베이비를 리뷰해봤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